감사합니다.
짜란. 와, 머리 지랄이다 진짜. 막 밀어야 되나? 뭐 아무튼.
왔다.
뭐가 왔어?
사파에 왔다고. 우리 옛날에 그렇게
왔다.
오고 싶었는데 못 왔는데.
와, 뜨거. 어, 뜨거.
삼태차 이창.
좋은데?
이창 순두부랑 요두 화이트 천수 친수구두
와, 딱 개뜨거.
쌍태차. 이게 그 소스 약간 간장 찍어 먹는 그거 같아서.
Pardon? 왜?
좀 식었으니까.
뭐가?
이거 애플 민트.
민트였어?
이거 애플 민트잖아.
그래?
너무 잘해서 내가 거기 이번에 제초제도 뿌렸는데 봐.
Thank you. 아, 이렇게 찍어 먹는 거야?
음.
왜?
그래도 짠기가 있지.
어?
짠기가 있어. 간이
땀기가 뭐예요, 할머니?
간이 돼 있다고.
과자인데?
맞아요?
응. 이거 양지가 아닌가? 뭔가 우유에 찍어 먹고 싶어.
그럼 맛있겠다.
응.
요구르트.
음.
찐득한 그릇.
그러니까 진짜 빵처럼 이렇게 먹어보고 싶어.
넌 그거 갖고 모자르지 않니?
나는 배 터지게 먹는 것보다 여행지 가서 여러 가지 다양하게 먹는 게 좋아. 그런 생각은 없어.
그래서 우리가 크게 한 방은 없었는데 짱 조금 조금 해가지고
응. 난 그게 좋아, 근데.
이게 우리 그 얇은 어제 먹던 그거지.
맞아, 우리가 원래 먹으려고 했던
이게 뭐야 제목이?
님냄띤?
님남?
님남? 어, 그랬던 것 같아. 분짜가 아니야, 이게.
응. 너는 분짜를 어제 이건 줄 알고 시킨 거지?
엄마가 그랬잖아. 근데 나도 그건 줄 알았어, 근데 진짜.
나는 분짜 잘 몰라. 아 근데 분짜가 맛있다고.
그러니까 나도 뭔지 모르고 이게 그냥 막연히 분짜라고 생각을 했지.
스프링 롤하고는 좀 틀려? 스프링 롤.
뭐랑.
얘네 스프링 롤이라고 파는 거 있잖아.
그러니까 뭐랑 다르냐고.
얘랑.
똑같은 거야.
집에서 쌀국수에 얘를 좀 뜯어서 막 먹어야겠다.
좋은데 이거? 여기는 쌀 이게 그거잖아.
응,
쌀피?
쌀로 만든
뭐라 그래? 쌀로 만든 피?
말아먹는 걸 얘가 아들이 없으면 말도 안 터지고.
밥 다 먹었고 이제 호텔 찾으러 갑니다.
여긴겠지. 리셉션. Hello. 멋은 있어. 영어 쓰기가 귀찮아서 그렇지. 패딩을 입고 계셔.
아침 저녁으로 죽겠는지.
패딩을 입고 계셔. 오, 세상에. 여기 살면 그렇게 되는 건가? 스티로폼이야.
그러네. 스티로폴로 그거 만들었네.
오, 스티로폼이야.
엄마는 더 안 문질러도 돼?
훌륭하세요.
고기 후드라고 써있네.
고기 후드가 뭔데?
몰라. <laughs> 아니, 영어로.
한글로?
영어인지 베트남 말인지 모르겠어.
미트 후드라고 써있어?
응.
주세요.
아드님, 친절하게 이것 좀 이렇게 까주시면 안 될까요? 이 손목도 안 좋으신 할머니를.
어, 알았어, 알아. 아, 말을 해, 말을 해, 말을.
이게 배려라는 게 아닐까요, 그게 혹시?
난 그렇게 배우지 않았어.
아드님,
어? 나는 있지?
저는 그렇게 가르쳤어요.
저는 그렇게 배우지 않았어요.
아니야. 여기다 놓고 여기다가 껍질을 놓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난 이렇게 배우지 않았다고. 블랙커피. 좋아. 이 다람쥐. 다람쥐 할머니. <laughs> 왜 이래?
먹어봐, 먹어봐.
먹어보라고?
되게 고소해.
우와. 거의 보약인데, 이거.
약이야.
응?
약이야, 거의 이거.
그러니까
아주 싫진 않아.
향이 엄청 진하지.
응. 엄청 진하다, 진짜. 와, 정신이 확 드네, 씨.
어우, 어.
<laughs> 정신이 확 드네.
몸 많이 한 2만 보 걸으면 또 걷겠지 뭐야, 자겠지 뭐.
그치? 정신이 번쩍 드네, 아주.
아우, 어우, 그래도 써. 감사합니다.
그러게. 좋은 일이야.
아, 너는 여기다 놔둘게.
여기 오니까 배낭여행 하는 사람들이 좀 많았나 봐.
그치? 응.
뭔가 이게 캐리어도 당연히 있는데 배낭여행객들이 은근히 많이 보이네?
서양 애들.
어. 아니, 걷는 거 귀찮아. 걷자고 했다가 엄마가 아주 그냥 보트. 기포가 이렇게 올라올까?
이거 읽어볼까?
이건 뭘까?
내가 읽는 동안에 네가 어제 가버렸어.
부르지도 않았잖아, 어제는.
앞서갔어. 금하다.
뭐 부르지도 않았고서는 뭐 그래놓고서 사라져놓고서 뭘 또.
금하다래. 고기잡이를 그만대.
그렇군요.
저 집은 뭘까?
중국풍의 저집. 달라, 저거 있으니까 달라서 와요. 잠깐만.
예.
아드님, 이렇게 좀 사진 한 장 찍어주시면 안 될까요? 좀 뒤로 갈까요? 저 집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배경에서 해주세요.
된 것 같습니다.
네, 아드님도 해드릴까요?
아니요.
이거 봐. 엄청.
저 구름 예쁘다.
응. 아, 우리나라도 이 꽃송이 있는데. 얘는 요런 색깔이다. 우리는 보라색하고 이런 색깔이야. 여기만 해도 되게 더 시원하네.
저쪽이야?
여기 마사지 있다.
어디서 봤어?
뭐가?
어디? 들어가 본다고? 우와. 엄마 나 봐봐. 나 봐봐. 아, 좋아 좋아 좋아. 그러고 있어봐. 오케이, good good good. 좋아. 됐어.
펄미가 뭐야? 여기서 케이블카를 타는 거야?
뭐라고요?
설마.
I don't know. 사파 station. 저 station이 케이블카인가? 맞네.
Choose ticket. 아, 이게 그거 하는 거 아니야? 케이블카 타는 여기서 하는 것 같은데?
케이블카는 맞는 것 같은데?
어.
대시 그렇게 정하고. 이건 뭐고 이건 뭘까? 올라가?
저기 에스컬레이터 같은 거 올라가는 데 있지? 케이블카가 가고 난 다음에 그 위에 또 올라갈 때 푸니쿨라를 탄다 그랬어. 그래서 거기서 그냥 걸어간다는 사람도 있고.
여기 콤보가 있죠. 몽후아 round trip이 이거야? 근데 이거 2만 동 뭐야? 방기야대 이해가 안 돼. 씨.